안녕하십니까. BJ scimath입니다. 전국에 계시는 공무원 시험을 준비하시는 수험생 여러분, BJ scimath입니다. 조금이나마 도움을 드리고자 제가 방송을 하는 거기 때문에 여러분들 저희 방송을 보시고 조금이라도 도움을 받으셨으면 좋겠습니다. 자, 시작할게요. 세 번째 강의는요. 세 번째 강의는 이제 원자량 부분, 그 다음에 분자량, 그 다음에 화학식량, 뭐 이런 것들, 해서 갈게요. 아시겠죠? 자, 그래서 아까 제가 말씀드렸던 두 번째 강의에서 말씀드렸던 것처럼 화학식이라는 건 분자와 그 다음에 분자로 불릴 수 없는, 오케이, 녀석으로 둘로 나눠진다고 그랬지 않습니까? 그래서 분자로 불릴 수 있는 녀석들은 분자량이라고 표현을 해도 돼요. 그렇지만 분자라고 불릴 수 없는 녀석들은, 즉 금속을 포함하거나 금속을 포함한 화합물이나 또는 예를 들어서 뭐 금속 물질 같은 경우는 화학식량이라고 네이밍을 정해주면 되는 겁니다. 아시겠죠? 그래서 분명히 제가 말씀드렸던 것처럼 구분할 거는 분명히 구분하고 넘어가야 된다는 거죠. 왜 그러냐면 이 지금 여기에서 강의하는 이 영역이 지금 화학의 언어잖아요. 그러면 언어라는 얘기는 결국은 이름도 있을 수 있고 불리는 개념도 있을 수 있고, 따라서 이러한 부분들을 철저하게 꽉 잡고 있어야만 문제를 풀어내는 능력이 생길 수 있다는 겁니다. 아시겠죠? 자, 해볼까요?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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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자, 원자량. 보세요. 아까 제가 분명히 말씀드렸던 걸 살짝 한번 다시 반복해보고 갑시다. 자, 원자는 한번 볼게요. 원자는 물질의 성질을 가지고 있지 않는 거예요. 자, 여기서 써도 되겠다. 자, 원자는 물질의 성질이 없어요. 성질이 없습니다. 그래서 뭐 EH 이런 것들 따로 떨어져 있다라는 얘기죠. 떨어져 있다. 물질의 성질을 가지고 있지 않아요. 않아요. 없어요. 그러면 이 원자가 분자가 될 수도 있겠네. 그쵸? 분자. 그럼 얘는 물질의 성질을 가지고 있는 녀석이니까 H2. 아하. 그러면 이렇게 한번 정리를 한번 해볼까요? 어떻게 해요? 자, 원자 녀석들이 분자를 만들게 되고, 분자가 기본적으로 물질이라는 개념을 적용시킬 수 있다라는 거죠. 그쵸? 오케이? 오케이? 그러면 첫 번째, 원자의 양을 알아야 분자의 양도 알아낼 수 있다라는 거네. 그쵸?
그래서 우리는 원자량을 먼저 해석을 하실 수 있어야 됩니다. 근데 원자량이라는 건 눈에 보이지가 않기 때문에 실제로 우리가 측정을 할 수가 없습니다. 아시겠죠? 눈에 보이지가 않기 때문에. 그래서 상대적인 개념을 써요. 상대적인 개념. 아시겠죠? 그래서 질량수가 12짜리 C, 탄소. 탄소. 여기서 잠깐 요거는 해결하고 갈게요. 자, 미지의 원소 X가 있을 때 하단에다 쓰는 거는요, 하단에다 쓰는 게 있고요. 좌측 상단에다 쓰는 게 있고, 그 다음에 요쪽, 우측 상단에다 쓰는 게 있고요. 그 다음에 우측 하단에다 쓰는 게 있고, 우측 상단에다 쓰는 게 있습니다. 그래서 얘네들의 각각의 개념을 좀 알려드리고 갈게요. A라는 얘기는요, 원자 번호예요. 뭐라고요? 원자 번호. 원자 번호. 원자 번호는 기본적으로 어떤 개념을 갖고 있냐면요, 양성자 수라는 개념을 갖고 있습니다. 이거 나중에 다시 한번 설명드릴 수 있을 거예요. 양성자 수라는 개념을 갖고 있고요. 그 다음에 얘는 전자수라는 개념도 갖고 있어요. 아시겠죠? 오케이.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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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좋아요. 그 다음에 좌측 상단에 써져 있는 B는요, 질량수입니다. 질량수. 뭐라고요? 질량수. 질량이라고 표현하지 않고 질량수라고 표현하는 이유가 있어요. 얘는 상대값이기 때문에 그람이라는 단위를 붙이지 않습니다. 그냥 다만 몇 분의 몇이다 또는 몇 배다 이렇게 표현할 뿐이지 얘는 질량으로 보시면 안 돼요. 아시겠죠? 그래서 질량수라고 표현합니다. 아시겠죠? 그 다음에 C라는 녀석은 가지고 있는 원자의 수, 원자의 수. 대다수의 분들은 C라는 걸 굳이 그렇게 언급하지 않고 넘어가는데, 저는 별종이라서 표현하고 갑니다. 원자수. 그러니까 예를 들어 만약에 H2라면 얘의 원자수는 2개라는 얘기잖아요. 2개. 그죠? 근데 만약에 앞에 2가 붙어 있다. 크게. 그럼 앞에 크게 2가 붙어 있는 건 이거는 분자수거든요. 뭐라고요? 분자수. 그럼 총 원자수는 2 곱하기 2에서 총 원자수는 몇 개가 된다? 총 원자수는 4개가 된다 이거죠. 즉 C가 의미하는 건 한 분자. 자, 한 분자. 한 분자에 존재하는 원자수다. 이렇게 표현해 주면 되겠네. 자, 그럼 D는요? 자, D는요? D는 잃거나 잃었을 경우에는 나중에 다시 설명할 겁니다. 플러스예요. 양이온. 양이온. 얻는다는 얘기는 마이너스 음이온. 전자수예요. 전자수.
즉 전하량이라고 표현하기도 합니다. 전하량이라고 표현하기도 해요. 캥루님 어서 오십시오. 오케이. 자, 근데 뭐라고요? 다시 말씀드리지만 얘가 기준이라고요. 누가 기준이라고요? 질량수 12짜리 탄소가 기준이에요. 기준. 얘가 뭐라고요? 기준. 그러면 이 기준값을 가지고 전부 다 상대적으로 상대적인 값을 제시를 합니다. 즉 무슨 얘기냐면요. 자, 보세요. 자, 가요. 양팔저울에다가 이렇게 양팔저울에다가, 자, 보세요. 양팔저울에다가 C12짜리를 하나 얹어놨어요. 여기다가 C12짜리. 자, C12짜리 하나 얹어놨습니다. 그래놓고 여기에다가 수소를 얹어놨습니다. 수소. 얘가 얼마인지 나 모르겠어. 얘가 얼마인지 나 모르겠어. 수소를 올려놨어요. 그랬더니 12개가 올려지더래. 자, 몇 개가요? 12개. 12개가 올려졌대요. 12개가 올려졌대. 그랬더니 수평을 맺었다네요. 그럼 얘가 12짜리니까 H 12개가 얹혀졌을 때는 12하고 수평을 맺었으니까 12가 되겠죠. 그렇죠? 그럼 H 하나만에 따라서 H 하나만의 질량수는 얼마다? 1이다. 이렇게 가능하잖아요. 그렇죠? 오케이. 이렇게 가능하잖아요. 또 하나는, 자, 12짜리 C를 3개를 얹었더니, 3개를 얹었더니, 누구랑? 자, 5, 자, 잠깐만요. 24, 36. 자, 5, 5, 5, 5, 5 두 개하고, 예를 들어서 5 두 개하고 수평을 이루더래요. 5 두 개하고 수평을 이루더래. 그러면, 잠깐만요. 32, 32. 아, 4개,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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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4개. 4개입니다. 4개. 4개면 4, 8, 48. 4개. C 4개, C 4개, C 4개. 자, C 4개. 자, 볼게요. C 4개. 그러면 C 4개라면 여기는 얼마예요? 48이죠. 12짜리가 4개 있으니까 4, 2, 8, 48. 자, 얘가 16, 32. 32, 32, 32. 아, 요거 3개. 자, 5가 3개. 5, 3개. 5, 3개. 5, 3개. 자, 12짜리 탄소를 4개 올리고, 오른쪽에다가 산소 3개를 올렸더니 수평을 맺었대요. 그럼 결국은 5 곱하기 3개 했더니 48하고 똑같다는 얘기죠? 그럼 5는 얼마예요? 3, 1은 3, 3, 6, 18, 36이죠. 어? 36? 36이 나오면 안 되는데? 3. 아, 16이죠, 16. 미쳤구만. 미쳤어, 미쳤어. 미쳤어. 16 나오죠? 3, 3, 1은 3, 아, 3, 6, 18, 16 나오죠? 그럼 5의 원자량은 얼마다? 16이다. 이렇게 표현해주면 돼요. 그럼 결국은 얘를 기준으로 나머지 것들을 다 상대값으로 해석해달라는 얘기죠. 오케이. 아, 죄송해요. <laughs> 죄송합니다. <laughs> 죄송해요. 아, 오늘 오프라인 강의하고 왔거든요. 오프라인 강의하고 와서 정신이 좀 없네요. 아씨. 저의 오프라인 강의가 어떻게 진행되냐면, 아, 제가 물화생지 4개를 다 하니까 풀로 그냥 다 펼쳐놓고 질문해라 그러면 어떤 녀석 물리 질문하고, 갑자기 또 어떤 녀석 화학 들어오고, 어떤 녀석 지구과학 들어오고, 어떤 녀석 생물 들어오고, 그랬더니 머리가 항상 깨집니다. 깨져요. 아, 진짜 미치겠다. 아무튼 그 산수도 안 되네. 그리고 원래 저는 산수는 잘 못합니다. 산수는 잘 못해요. 아, 산수는 잘 못하니까 이해해 주십시오. 16입니다. 16. 16. 자, 이렇게 해서 따로 달라는 얘기예요. 그럼 결국은 이렇게 해서 판단하시면 되겠죠. 자, 요겁니다. 요거. 아시겠죠? 그 다음에 이제 동위원소의 평균 원자량이라는 게 있는데, 동위원소의 평균 원자량은 평균 원자량 구하는 방법이 있는데요. 요거는, 그렇게 어렵지가 않으니까, 자, 예를 들면 이런 거예요. 만약에, 이렇게 가봅시다. CL은요, 질량수가, 자, 보세요. CL은, 질량수가, 근데, 동위원소가 뭔지를 먼저, 얘기를 해드리고 가야겠구나. 동위원소가 뭔지를 먼저 얘기를 해드리고 가야겠다. 동위원소가 뭐냐? 동위원소라는 건, 이거 안 보일 것 같은데, 그죠? 그죠? 그럴 줄 알았어. 밑으로 내려와야지. 동위원소라는 게 뭐냐? 자, 보세요. 이제 여기서는 보이죠? 동위원소라는 건, 동위원소는 양성자수는 같습니다. 나중에 이제 원자의 구조에 가면 다시 설명을 드리겠지만, 양성자수는 같아요. 양성자수는 같다. 근데 중성자수가 다르다. 다르다. 참고로, 원자는요, 원자는 핵과 그 다음에 전자로 되어 있습니다. 근데 전자의 질량은 무시할 정도로 작기 때문에 전자는 그냥 무시해버려요. 원자량에서. 배제시켜버립니다. 근데 핵은 뭐와 뭐로 되어 있냐면 양성자와 중성자로 되어 있어요. 오케이? 그러면 핵의 질량이, 자, 핵이 갖고 있는 질량이라는 녀석이 전체 원자량을 지배합니다. 원자량을 지배해요. 그러면, 아하, 이렇게 되면 되겠네요. 원자량은 그러면 양성자의 수와 중성자의 수를 더해주면 되겠다. 양성자의 수와 중성자의 수를 더해주면 되겠다. 그렇다면 양성자 수는 같으나 중성자 수가 다르다면, 보세요. 양성자 수는 같으나 중성자 수가 다르다면, 아, 원자량도 다를 수가 있구나. 오케이. 그래서 동위원소라는 얘기는 서로의 질량수, 얘네들이 갖고 있는 질량수가 다르다. 아시겠죠? 아시겠죠? 이게 바로 동위원소입니다. 그 대표적인 예가 뭐가 있냐면, 자, 볼게요. 대표적인 예가 뭐가 있냐면요. 이건 제가 정확한 프로테이지는 적용을 시키진 않을게요. 약 한 98% 볼게요. 보겠습니다. 잠깐만요. 지우고요. 자, 대표적인 예로 하나만 해보겠습니다. 볼게요. 그렇게 어렵진 않아요. 그렇게 어렵진 않으니까 보겠습니다. 대표적인 예. 35짜리 CL 있어요. 자, 35짜리. 35짜리 CL 있습니다. 그리고 37짜리 CL이 있어요. 질량수가 35, 질량수가 37짜리가 있어요. 근데 35짜리가 약 지구상의 98% 정도 차지합니다. 98점 얼마인가? 이런데. 그럼 얘는 얼마가 있다는 얘기죠, 여러분들? 그러면 98점, 잠깐만. 97점 얼마인데? 잠깐만요. 아, 잠시만, 잠시만, 잠시만. 90. 아무튼 이런 게 있다고 쳐요. 그럼 얘는 약 한 2%겠죠? 이랬을 때 예를 들어서 평균 원자량을 구해주세요. 일단은 스킬이 중요한 거니까. 구하는 스킬이 중요한 거니까. 아시겠죠? 오케이. 평균 원자량을 구해주세요 라고 얘기한단 말이죠. 평균 원자량을 구해주세요. 이럴 때는 이렇게 하시면 돼요. 어떻게 하면 되느냐? 얘가 98%니까 보세요. 얘가 98%니까 얘를 분수로 만드세요. 분수. 분수 말고 소수. 퍼센테이지를 소수로 만드는 방법은 수학에서 많이 배우셨을 거 아닙니까? 얘를 소수로 만들었어요. 소수. 그럼 퍼센테이지는 백분율이니까 분모에다가 100을 집어넣고 소수로 만들어버리면 되는 거예요. 아시겠죠? 그럼 얘는 분모에다가 100을 집어넣었으니까 100분의 98, 그럼 얘는 0.98. 그럼 얘는 0.02네요. 그쵸? 0.02. 그래놓고 질량수로 곱해줘요. 그래놓고 질량수로 곱해주는 겁니다. 그래놓고 더해주면 뭐가 나온다? 평균 원자량이 나온다. 저는 이 방법을 선호합니다. 저는 이 방법을 선호해요. 아시겠죠? 아시겠죠? 근데 원래 모든 교재들이 아마 이렇게 나와 있을 거예요. 평균 원자량 구할 때 교재들은 이렇게 나와 있을 겁니다. 평균 원자량이라고 써놓고 100분의 98 곱하기 98 곱하기 35 플러스 뭐 2 곱하기 37 이렇게 나올 거예요. 근데 어차피 요거나 요거나 똑같은 개념입니다. 똑같은 개념이에요. 아시겠죠? 아시겠죠? 똑같은 개념입니다. 왜? 이거 얘 하나 할 거고요. 그 다음 얘 하나 할 거잖아요. 그러면 100분의 98 하면 0.98이고 플러스 100분의 2 하면 0.0이니까 이렇게 구하나 저렇게 구하나 방법은 똑같잖아요. 그쵸? 평균 원자량 구하는 방법은 똑같아요. 아시겠죠? 그래서 저는 이거를 선호합니다. 자, 이렇게 구하시면 되고요. 평균 원자량 구할 때는. 오케이, 오케이, 좋아요. 좋아요. 자, 도저히 이해가 안 가신다 그러면 저한테 다시 카톡 보내시면 돼요. 제 카톡은 전국민 카톡입니다. SCIMATH. 아시겠죠? 카톡 주면 저는 절대 씹지 않아요. 씹지 않습니다. 자, 그렇다면 이제 이렇게 해서 우리가 평균 원자량 구하는 것까지 했고요. 그 다음에 이제 분자량이라는 게 있는데, 근데 분자량이라는 건 어렵지가 않습니다. 자, 보세요. 일단 여러분들 한 가지만 더 팁을 드리고 갈게요. 자, 원자량이라는 것은 예외는 시험 문제에 예외사항은 아마 시험 문제에서 제시를 해드릴 거예요. 예를 들어서 만약에 나트륨 같은 경우는 23이다 뭐 이렇게, 또는 뭐 Cl 같은 경우는 35.5다 뭐 이런 식으로 제시를 해줄 거예요, 문제에서. 예외사항 같은 경우는. 근데 예외사항을 제외하고는, 자, 원자량 구할 때는요, 원자량 파악할 때는 원자 번호에다가 곱하기 2를 하시면 거의 맞아요. 아시겠죠? 그러니까 예를 들어서 만약에 제가 이 얘기를 왜 말씀을 드리냐면, 예외사항은 제시를 해주지만, 제시 안 되는 녀석들도 있을 거라는 얘기죠. 그럼 제시 안 되는 녀석들은 어떻게 해줘라? 원자 번호에다 곱하기 2를 해줘라. 그렇다면 결국은 원자 번호는 암기를 해주셔야 된다는 거네. 근데 1번부터 20번까지 암기를 해주시면 돼요. 아시겠죠? 단 주기율표대로 암기를 해주시는 게 좋습니다. 아시겠죠? 자, 그러면 분자량은 다 끝나요. 자, 보세요. 왜 끝나느냐? 분자량을 구해달래요? 분자량을 구해달래요? 그러면 분자라는 녀석은 반드시 뭘로 구성되어 있을 것이다? 원자로 구성되어 있을 것이다. 원자. 그럼 원자량 구하는 방법은 지금 말씀드렸으니까 원자량을 알면 분자량은 당연히 알 수 있겠죠. 자, 한번 해볼게요. 보세요. 자, 대표적인 예를 하나 할게요. CO2, 그 다음에 물, 리비 분석법을 나중에 해야 되니까 대표적인 예로 이 두 가지만 해석을 합시다. 아시겠죠? 자, CO2는 그럼 이렇게 해도 되나요? C가 하나고 O가 두 개니까 C 플러스 2 곱하기 5. 이렇게 해도 되죠? 오케이. 자, 그럼 아까 C는 12였고요. 12. 12였고. 플러스 5는 얼마예요? 5는 원자번호가 8번이거든요. 5는 원자번호가 8번이에요. 근데 원자번호 곱하기 2 하면 되신다고 그랬잖아요, 제가. 그쵸? 원자번호 곱하기 2 하면 된다고 그랬으니까 8 곱하기 2 하면 얼마죠? 16. 16이죠? 근데 이 16짜리가 몇 개 있다? 두 개 있다. 그럼 32네요? 그러면 더해주니까 44. 분자량입니다. 이게 바로 뭐라고요? 분자량. 응, 됐어? 됐어, 됐어. 그럼 H2는 어떻게 할 겁니까? H는 아까 1이었잖아요. 자, H는 예외입니다. 예외. 예외예요. 1이에요, 1. 아시겠죠? 원자번호 곱하기 2 하면 안 됩니다. 뭐 H는 원자번호가 1인데 예외예요. 근데 참고로 H 수소는요, 예외 상황인데도 불구하고 제시를 안 해요. 아시겠죠? 즉, 다시 말하면 수소는 1이다. 이거 정도는 암기해달라는 겁니다. 그럼 요거는요, H 두 개잖아요? 그죠? 플러스 5죠. 그러면 얘는 1이라고 했으니까 1 곱하기 2 플러스 5는 16이죠? 16. 그럼 얼마 나와요? 18. 이게 분자량이죠. 자, 그럼 분자량은 어떻게 하는지 알겠네. 그죠? 그 다음에 화학식량이라는 건 뭐라고 그랬죠? 화학식량이라는 건 분자라고 표현할 수 없는, 즉 분자로 표현할 수 없는 건 분자량의 영역에 집어넣으면 안 될 거 아닙니까? 그렇죠? 그렇죠? 그럼 분자라고 표현할 수 없는 녀석들은 그냥 화학식량으로 통일한다. 이 예를 하나 들어봅시다. NaCl. 금속원소 포함되어 있네요. 나트륨? 금속원소니까. 그럼 얘는 23 더하기 35.5. 그럼 이거 계산하면 얼마입니까? 58.5 나오나요? 자, 그럼 너는 분자량이라고 얘기하면 되겠다, 안 되겠다? 너를 분자량이라고 표현하면 절대로 안 됩니다. 아시겠죠? 왜요? 왜요? 얘는 분자라고 표현할 수 있다, 없다? 없다. 그래서 얘를 뭐라고 부른다? 화학 식량이다. 이렇게 표현하는 겁니다. 아시겠죠? 의미는 꼭 해석하시고 가셔야 돼요. 아시겠죠? 순서대로 잘 나가고 있네요. 그죠? 순서대로 잘 나가고 있어요. 자, 그 다음에 이제 우리 화학식을 이제 결정하는 단계가 필요한데요. 자, 보세요. 화학식을 결정하는 단계가 이제 필요해요. 이게 벌써 맛이 갔네요. 화학식을 결정하는 단계가 필요하다. 무슨 얘기느냐? 잘 보세요. 화학식을 결정. 즉, 무슨 얘기냐? 보세요. 보겠습니다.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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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보겠습니다.
무슨 얘기냐면요. 보겠습니다. C와 H로 되어 있는 녀석들 중에, 자 보세요. C와 H로 되어 있는 녀석들 중에 CH4가 있고요. CH4를 메테인이라고 부르거든요. 그럼 CH4. 비금속이니까 얘는 메테인 분자 이렇게 표현해 주면 되겠네요. 그렇죠? 근데 이런 녀석들도 있어요. C2H8. 왠지 비스꾸름이에요. 비스꾸름이에요. 그럼 얘는 에테인입니다. 에테인. 에테인 분자예요. 오우야. 오우야, 뭐야. 구성원소는 C와 H로 되어 있고, C와 H로 되어 있고, 얘의 분자식은 CH4고 얘의 분자식은 C2H5네요. 그쵸? 그쵸? 아, 그럼 일단 우리가 이러한 화학식을 결정하는 조건에 대해서 알고 가야겠다. 그래서 우리는 기본으로 뭐를 알고 가야 되느냐? 실험식을 알고 가야 되고요. 그 다음에 분자식을 알고 가야 되고요. 그 다음에 시성식을 알고 가야 되고요. 그 다음에 구조식을 알고 가야 돼요. 구조식을 알고 가야 돼요. 근데 공무원 시험이 화학원의 연관성이 있는 시험이잖아요. 화학원에서는 시성식을 다루지 않습니다. 지금 현재로서는 시성식을 다루지 않아요. 오케이? 과거에는 다뤘었는데 지금 현재로서의 화학원의 구조상 시성식을 따로 별도로 그냥 자세하게 다루진 않습니다. 뭐 예를 들어서 말하면 뭐 에테르기, 카르복시기, 뭐 그다음에 케톤기, 막 이런 것들을 자세하게 디테일하게 과거에는 굉장히 그게 중요하게 쓰였는데 지금은 그렇게 중요하게 해석하지는 않아요. 그러니까 군데군데는 다 빼자고 그랬으니까 시성식은 일단 걷어낼게요. 아시겠죠? 시성식은 걷어낼게요. 그러나 구조식은 아까 왜 우리 그 아미노산 정리하듯이 구조식은 필요하니까 아시겠죠? 요거 정도는 알고 하셔야 되고요. 실험식은 자, 간단한 정수식이에요. 간단한 정수식. 즉 무슨 얘기냐면 C2H8이잖아요. 그럼 C 2개 있고 H 8개 있죠. 오케이? 오케이? 그럼 이거를 간단한 비로 나타내는 거. 오케이? 원자들의 간단한 비로 나타낸다면 2대 8을 간단한 비로 나눈다면 CH4라는 실험식을 갖고 있겠죠. 그죠? 아, 그러면 뭐야? CH4라는 건 결국은 메테인 메테인 분자식이면서 메테인 실험식이 될 수도 있겠네. 그죠? 오케이? 그럼 분자식과 실험식이 같은 경우도 있겠구나. 근데 문제는 뭡니까? 얘는 에테인 분자식이잖아요. 분자식. 근데 얘는 뭐예요? 에테인의 실험식은 같지 않죠. 이런 경우도 있다라는 거죠. 오케이? 그래서 결국은 실험식이라는 건 간단한 정수식이고, 분자식은 이 실험식을 활용한, 오케이? 이 실험식을 활용한 분자 구성, 분자의 구성을 다 제시해달라는 얘기죠. 그러니까 쉽게 얘기해서 실험식은 같지만, 실험식은 두 개가 같지만 분자식은 다를 수도 있다. 아시겠죠? 그래서 이 분자식을 결정하는 실험이 리비 분석법입니다. 리비 분석법. 아시겠죠? 근데 여기는 리비 분석법은 안 나와 있네. 잠깐만요. 자, 그 다음에 구조식이라는 거는요, 결합하고 있는 결합선을 표시해 주는 게 구조식입니다. 구조식. 자, 쉽게 얘기하면 C, H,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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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H. 그래서 얘네들은 정사면체 구조예요. 나중에 배우시겠지만 정사면체 구조. 정사면체 구조. 그럼 이렇게 결합하고 있는 녀석들을 선의 형태로, 즉 결합선의 형태로 표시해 주는 게 바로 뭐다? 구조식이다. 아시겠죠? 구조식이다. 됐습니다. 그러면 분자식이라는 거하고 실험식이라는 거하고 그 다음에 구조식, 여기까지는 설명을 해드렸고요. 자, 리비 분석법에 대한 부분은 설명을 드려야 되는데, 리비 분석법은요, 설명이 깁니다. 설명이 길어서 오늘은 여기까지 진행을 하고요. 세 개의 강의 여기까지 진행을 하고, 리비 분석법은 제가 잠시만요. 제 거 볼펜이 어디로 갔나? 리비 분석법은 제가 다음 강의 때 진행을 하도록 할게요. 아시겠죠? 리비 분석법은 다음 강의 때 진행할게요. 아시겠죠? 자, 지금까지 BJ 사이메스였습니다. 잘 모르시면, 자, 궁금하시고 이해가 안 가고 잘 모르시면 어디로 가라고요? 카톡 SCIMATH 사이메스입니다. 아시겠죠? 사이메스의 카톡은 항상 열려 있어요. 아시겠죠? 사이메스의 카톡은 항상 열려 있습니다. 전국민 카톡이에요. 아시겠죠? 저한테 카톡 주셔서 해결 많이 하시는 분들 계시니까 아무쪼록 여러분들 잘 참조하시고 많이 이용하십시오. 아시겠죠? 제가 마지막으로 드릴 수 있는 말씀은, 공무원 시험을 잘 보든 또는 공무원 시험, 어떤 시험이라는 것을 잘 볼 수 있거나 또는 내가 공부를 잘 할 수 있는 가장 첫 번째 근본적인 힘은 어디에서 나오냐면 적극성에서 나옵니다. 적극성. 적극성. 제가 방송을 하거나 또는 유튜브에 영상을 올리는 이유는 누구나 다, 자, 공구님 어서 오십시오. 공구님 어서 오세요. 누구나 다 공부를 하고자 한다면 누구나 다 할 수 있습니다. 누구나 다 할 수 있어요. 왜요? 적극적으로 움직이면 다 찾아낼 수 있어요. 그러니까 아, 나는 공부를 잘 못합니다 라는 생각을 갖고 있는 그 순간부터 정말 그거는 공부를 못하는 거예요. 아시겠죠? 따라서 여러분들이 적극성을 갖고 자신감을 갖고 덤비면 구급 공무원 아무것도 아닙니다. 아무것도 아니에요. 뭐 개불땅 뭐 있어요? 예? 안 그래요? 그쵸? 따라서 여러분들 열심히 하십시오. 제가 도와드리겠습니다. 적극적으로 도와드릴게요. 아시겠죠? 자, 지금까지 BJ scimath였습니다. 녹화는 여기까지요.